일일이 이 잣하고 아몬드 사먹기가 쉽지 않아서 빵을 몇 개 사봤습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요거는 단팥빵 네 개. 요거는 샌드위치 빵 다섯 개. 이것도 소보로빵 여섯 개. 요거는 호떡 일곱 개. 요거는 단팥빵 여덟 개. 요거는 호떡. 요거는 샌드위치. 요거는 단팥빵. 혹시 갑자기 종이컵도 쓸 일이 있어가지고. 그리고 요즘 콩나물은 단골 메뉴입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. 멸치도 하도 비싸요.
그거 얼만데?
어? 이거 사천육백 원인가? 너무 자라도 그렇고 요 정도라야 멸치 맛이 나더라고. 김밥 살라고 양배추를 많이 먹으면 위에도 좋고 삶아 먹으려고. 다이제스트. 참치 이거는 진짜 먹던 게 다 떨어졌어. 다대야 하나 샀고. 아이고, 집에 도마가 너무 작아가지고 쿠팡에 도마 큰 거 하나 구입했습니다. 작으니까 도마 이거 채소 쓸 때 자꾸 밖에 떨어지고 파이더라고. 도마가 크면 훨씬 편하고 좋겠더라. 이거 얼마 줬노? 만 한 팔천 원? 그 정도 줬지 싶다.
엄청 크다.